저는 전시를 보러 왔어요. 미셸 앙리라고 하는데 꽃에 대해서 많이 그리는 작가인 것 같고 감성 좀 느끼고 싶어서 왔습니다. 예술의 전당 1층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 거고 기간은 11월 17일까지여서 급하게 왔습니다. 원래 예매한 지는 좀 됐거든요. 사람이 좀 많네요. 아내가 사진을 못 찍는데요. 오, 좀 아쉬워.
언니 나 줘?
아?
자꾸 돌려.
너무 맛있게 생겼잖아.
돌려. 뭐야? 왜 그러는 거야?
어머, 어머. 나 어릴 때 다방 언니들이 너무 이쁜 거야. 맨날 미니스커트 입고 <laughs> 오토바이를 멋있게 타는 거야.
난 못 봤는데.
못 봤어? 너 다방 못 봤어? 아, 너 시대가 아니었어?
겉에는 봤지만 그거 나는 없어.
이렇게, 아, 진짜 이렇게 다방 이렇게 스쿠터 이렇게 타고 가는 아줌마들.
영화에서 봤어.
난 그걸 봤거든. 내가 그거 보면서 너무 이쁘다고 생각했어.
응.
화장도 하고 막 머리도 이렇게 롤로 많이 말고 어릴 때 그 언니들을 보면서 나도 크면 저 언니처럼 돼야지. <laughs>
분명히 언니 아니었을 텐데.
아니 근데 어린 눈에는 원래 치마 입고 블링블링 하면은 이쁘다고 생각하잖아.
<laughs> 예쁘지, 예쁘지?
근데 이제 나중에 내가 그 직업을 알게 되고 나서는 아, 내가 참 순수했구나. 어린애라서. 타로도 보고 싶다. 타로 봤어?
나 안 봐.
안 봐? 아, 그래? 응. 저런 거 보면은 연애의 운만 봐.
예전에 봤는데 내가 10을 해주면 상대가 나한테 1을 한대.
응. <laughs>
그래서 그 이후로 안 봐.
아, 진짜?
하트. <laughs> 뭐야? 통닭. 이 문으로 들어가는 거야? 이것도 통닭집이구나. 아, 고기 오랜만이야. 벌써 23층이야?
이렇게 금방 23층이야?
어, 대박.
오, 대박이다.
<laughs> 그치?
저기는 20층씩 뛰네.
응. <gasps> 와, 개 무서워.
기지?
응. <gasps> 저쪽 보자. <gasps> 와. 와, 와, 저 아파트가 미니어처 같네. 무섭다, 엄마. <laughs> 엄마, 난 너무 무섭다. Oh, shit. Oh, shit. 와, 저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미니어처처럼 보이냐? 너무 춥다. <laughs> 추운 가을, 겨울? 그래요. 지금 어디 가냐면 동사무소를 갑니다. 매매를 할 때 필요한 서류, 주민등록 등본, 초본을 떼러 가고요. 그리고 제가 회사를 그만뒀기 때문에 의료보험 혜택을 받으려면 피부양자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. 피부양자격 득실 해야 합니다. 그거에 필요한 서류도 있어요. 가족관계 증명서. 이 나이에 미혼이면 그거 떼야 됩니다. 내일 이사라서 참 이 꿀 같은 나날도 이제 끝났구나 막 이런 아쉬움과 안타까움도 있어요. 근데 어떻게 어쩔 수 없지. 이제 돈에 대한 걱정을 하면서 살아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 다시 이력서를 날려야 된다라는 이 압박도 있습니다. 근데 서울 올라가면은 집을 좀 정리를 하고 여행은 한번 다녀올 거고요. 갔다 오면은 이제 더 압박이 되겠죠? <laughs> 엄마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랬어. 아, 한 번 더 취직이 되면 좋은데. 그치? 엄마가 그치, 우리 딸 더 벌어야지. <laughs> <laughs> 저도 그렇습니다. 근데 안 되면 그냥 저는 서비스업 그런 데서 할 생각도 있어요. 놀고 먹는 거는 너무 아깝잖아. 돈은 매일매일 나가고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충당을 하고 싶은 마음이고 마냥 놀고 싶진 않아요. 그리고 그거와 상관없이 제가 이 하는 구두 일은 아마 프리랜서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돈은 되진 않겠지만 그냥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유지? 돈을 엄청 많이 벌어서 행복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는 내가 내 시간을 조절하면서 하는 거니까 또 다른 행복을 찾겠죠? <laughs> 돈의 행복은 떠났어. 근데 그런 사람도 있을 거야. 그러면은 그냥 회사에 조금 적은 돈 받고 그냥 거기서 일하면서 네 일 해도 되지 않냐 하는데 어떤 회사가 좋아하냐 그거를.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. 회사들은 다 투잡을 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회사의 종목이 같으면 또 싫어하지. 100% 이해가 가는 일이야. 그래서 아마 일하고는 다르게 내가 내 시간을 조금 조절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고 뭐 말이야. 하여튼 나쁘진 않아요. 아직 그렇게 백수의 나날이 괴롭게 길어졌던 시간도 아니고 지금의 이 백수가 그렇게 초조하게 지내고 있지도 않아서 그런지 괜찮습니다. 아우 햇살. 방금 서울에서 내려왔거든요. 부동산을 마무리 졌습니다. 근데 이게 마음이 엄청 심란하네요. 뜯어고칠 때를 보니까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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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들어갈 곳이 너무 많아요. 우선은 화장실, 벽에 붙은 타일이 금이 가거나 줄눈이 벌어져서 타일이 쏟아질 것처럼 <laughs> 못 봤어. 그리고 벽지 해야 되고 이제 입주 청소까지 다 마무리를 지어야 하는데 엄청 뒤숭숭하고 아마 제가 회사를 다니거나 그랬었으면 좀 덜했을 것 같은데 집을 진작에 샀어야 했어. 내가 중국에 있을 때 샀어야 했어. 그럼 모든 게 좀 더 편안했을 텐데 들어갈 돈이 아직도 남아있다 보니 아직 내 집 같지 않은 이 마음 그런 것 같아요. 엄청 뒤숭숭합니다. 머리가 아파.
아, Really fresh.
저는 아직 천안에 있어요. 오늘이 11월 마지막 주인 것 같고 집을 좀 수리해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 기간을 맞추고 있고 요즘에 매일 집에만 있어가지고 영상을 남길 만한 것들이 특별하게는 없었어요.
온 세상에 눈이 내리면 하얗게 내리 너무 아름다운 여긴 마치 꿈만 같아.
겨울입니다. 진짜 겨울이에요. 어떻게 이런 단풍나무 위에 눈이 내릴 수가 있지? 너도 처음이지? 저 눈 봐. 안녕. 강아지 같아.
온 세상에 눈이 내리면 하얗게 내리면 온 세상에 눈이 내리면 하얗게 내리면.